저의 새 앨범 발매 기념으로 아주 특별한 분이 직접 육성으로 <laughs> 축하 멘트를 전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연결이 돼 있다고 하는데 말이죠. 어이구, 어이구. 아, 다행이다. 볼륨이. 아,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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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여보세요?
컴백 축하합니다.
합니다.
컴백 축하합니다.
합니다.
은지의 컴백을 축하합니다.
다이아, 레야.
은지야!
봄이 요즘 트로트에 빠졌어?
아, 무슨 소리야. 은지 노래에 빠졌지.
오케이. 정은지 신곡 제목은?
Away!
예!
으, 으, 으,
잠깐. <laughs> 내 노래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Away! 은지야, 노래 너무 좋다.
진짜로? 안 그래도 아까 전에 톡을 해줬잖아요.
진짜. 맞아요. 내 스타일이라고.
그죠, 그죠? 혹시 오늘 방송을 위한 밑밥이었나요?
어. 아, 왜 이렇게 방송 톤이야?
<laughs> 야, 지금 방송 톤이지. 당연히 방송하고 있는데.
<laughs> 자, 나 너 지금 방송하는 거 봤거든?
아, 재미없어?
아, 아니, <laughs> 아니, 텐션 좀 up 좀 해봐.
노잼이야? 뭐라고?
Tension up 좀 해봐.
나 텐션 다운이야, 지금?
그리고 Hush 가사도 많이 까먹었더라.
너 불러봐. 하나, 둘, 셋, 넷.
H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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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sh. 아직은 아냐 기다려볼래. 좀 더 따라갈래.
뭐라고요? <laughs> 뭐 빨래 하세요?
좀 더 따라갈래? 아니야?
아, 짜증은 아냐 기다려볼래? 좀 더 다가갈래.
볼래? 좀 더 다가갈래?
그지?
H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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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sh. 아직은 아니 갈 거야.
다시 돌아.
더 기다릴. 뭐야?
<laughs>
잘못 전화한 것 같은데 하영이한테 전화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보미 씨.
아.
예, 이제 전화 연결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전화 연결 망한 것 같아요.
아, 왜? 아니야. 너무너무 축하해. 근데 나는 은지가 그 노래 나오기 전에 한번 들어봤었거든요, 여러분.
맞아, 맞아. 작업실에서 들었잖아.
예, 완전히 완성이기 전에 그 미완성일 때 들었을 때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너무너무 좋다고 했었거든요.
맞아, 맞아. 오. 이렇게 웬만하면 뽀미 스타일이면 거의 다 잘 됐거든.
그거 알죠? <laughs> 어, 맞아, 맞아. 아, 진짜로 빨래하다가도 신나서 약간 좀 뮤비 찍는 느낌 들고, 설거지 하다가도 뮤비 찍는 느낌 들고, 걷다가도 뮤비 찍는 느낌 들고, 그리고 운동하면서도.
응. 그러면은 뽐뽐뽐에 그러면 정은지 어웨이 윤보미 버전 뮤직비디오 올라오는 거야?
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새로운 컨텐츠를 내가 주었다.
대신 그 주인공이 함께 나와야 된다.
아, 왜 안 들리지? 여보세요?
<laughs> 도와주셔야죠.
<laughs> 여보세요?
아직
아, 그렇다.
네네네.
네, 설거지하다 갑자기 아오에 하고 뭔지 알지? 느낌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이거 뭐 챌린지 같은 거 안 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뽀미 씨가 먼저 좀 시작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거요? 뭐 춤이 있나요, 따로?
챌린지 없으니까 뽀미 씨가 만들어주세요.
아, 왜? 왜? 내가? 왜? 야, 너 밥 차려! 왜? 왜? 내가? 왜?
아, 보미가 술을 먹는 애가 아닌데.
야, 너 운동 좀 해! 왜? 왜? 내가 이런 챌린지 어때요?
아, 그러니까 잔소리 어웨이 챌린지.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그럼 윤보미 씨가 찍어서 먼저 올려주면 내가 받을게.
왜?
나 지금 여기서 어웨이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 언제까지 통화해야 돼요?
아, <laughs> 아, 이거 하고 싶어요?
<laughs> 근데 보마 너무 고맙다. 이렇게 또.
아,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운 게, 활동을 해요?
네. 네. 활동 안 합니다.
아, 그니까, 그게 좀 너무 아쉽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팬분들한테, 네, 음원 성적 좋으면, 네, 제가 음악 방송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뭔데?
왜요?
<laughs> 왜 한숨 쉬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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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음원 성적을 떠나서, 그냥 은지 씨의 이렇게, 노력과 모든 게 담긴 무대를, 뭐, 어쨌든 뭐, 이번 활동이 아니어도, 좀,
<laughs> 왜? 네. 네. 네네네. 그러면 제가 윤보미 씨가 매니지먼트를 담당해주면
네. 아, 저 부탁이 있어요.
끊을게요.
아니요.
<laughs> 네.
<laughs> 아, 저 부탁이 있어요. 들어줄 거예요?
뭔데요, 뭔데? 네.
그 어웨이 하는 그 무대의 그 모습을 제 유튜브에서 공개하는 건 첫 공개.
네.
제가 무대는 또 기가 막히게 또 차려놓고 있을게요.
네, 끊을게요.
<laughs> 어때요?
<laughs> 지금 오늘 약간 방송 텐션 아니네.
아,
<laughs> 오래 좀 쉬었더니 우리가 좀 감이 떨어진 것 같아요.
충전 좀 하고 올게요. 다음에 통화하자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라이브만 끝나고 연락할게요.
네네네. 알겠어. 화이팅.
모마 이렇게 또 한참 놀고 있었을 텐데 전화해줘서 너무 고맙고, 아, 어웨이 홍보 많이 해줘요.
예.
우린 내일 보잖아요, 그쵸?
알겠어. <laughs> 맞아, 맞아. 내일 보자기우.
<laughs> 무서워. 알겠어요. 끊어요. 응, 고마워.
우리 판다들 안녕.
판다들 안녕.
안녕.
아, 너무 힘드네요. <laughs>